네, 안녕하세요. ps일렉트로닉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ps일렉트로닉스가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좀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다시 좀 조정이 나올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자, 그래서 상승을 할 수 있다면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한번 고민을 해보자. 반대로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어디까지 눌릴 것인지, 눌렸다가라도 다시 반등 나올 수 있는지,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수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걸 위해서 우리 뭘 볼 거냐? 우선 차트상의 흐름을 살펴볼 것이고, 그리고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갔던 주체들에 대해서 파악을 해보고 이 주체들에 대해서 움직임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상의 흐름을 봤을 때 얘네들이 상승을 하고 조정을 받고 상승하는 움직임 속에서 이 반등이 나왔던 구간들이 있죠. 자, 이런 구간이 어디냐? 앞전에 만들었던 고점 구간에서 다시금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 나타나주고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조정이 나왔을 때 앞전에 만들었던 고점 구간, 이 매물대를 지지해주고 다시 상승해주는 움직임 나타나줬죠. 자, 그런 식으로 얘네들이 앞전에 고점들을 잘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는 움직임들이 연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 그러면 얘네들이 다시 한번 좀 조정이 나올 때 어디까지 좀 갈 수 있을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 5,000원까지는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런 부분까지 눌리는 것보다 지속적인 상승세를 좀 보여주는 게 더 좋은 흐름이다. 그러면 그런 흐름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결국 이런 곳에서 지속적으로 뭐가 들어왔는지 확인해 봐야 된다. 자, 돈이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왔다라면은 눌림 없이 그냥 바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뭐 살짝 눌렸다 하더라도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면은 반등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의 흐름을 바로 살펴보자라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기관에서는 지속적인 매도하는 움직임이 좀 보여준다. 반대로 외인들은 지속적인 매수해주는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외인과 기관 중에 누구를 좀 더 중요하게 봐야겠습니까? 외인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한번 흐름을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60거래일 동안의 움직임을 보니까 매수보다는 매도가 좀 더 많았다. 그리고 매수 쪽에서는 뭐 신한투자, 대신, 한국투자, JP모건, 한화, 미래에셋, 모건스탠리 이런 식으로 외인의 움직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고 기관의 움직임 같이 좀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반대로 매도 쪽에서는 NH투자, 그리고 키움증권, 삼성, 메리릴린치, 토스, IM증권 같이 기관의 움직임이 좀 뚜렷하고 반대로 외인의 움직임이 살짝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들어오고 나갔던 자리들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 자, 신한투자 같은 경우에 이런 상승세를 보이면서 지속적으로 매수해주는 움직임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 중간중간 매도의 그림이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매수가 강력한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이런 흐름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거는 누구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신한투자 쪽에서 좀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자, 대신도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매수해주는 모습이 이 상승하면서 나타나주고 있는 거 확인이 된다. 그리고 한국투자는 그렇게 큰 움직임이 없었다가 오늘 갑자기 이렇게 큰 움직임을 좀 보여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JP모건도 지속적으로 이 상승하는 추세 속에서 매수해주는 모습이 좀 뚜렷하게 나타나줬다라는 거예요. 그럼 매도 쪽에서는 어떠냐? 자, NH투자 같은 경우 지속적인 매도하는 움직임 잘 보여줬었고, 키움도 마찬가지로 자, 매도하는 움직임들이 좀 뚜렷하게 나타났었다. 자, 삼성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는데 매수 매도를 좀 반복하면서 여기서는 단기적으로 움직였다가 이번에 큰 상승이 나오니까 바로 좀 빠져나가는 움직임, 수익 실현을 좀 강하게 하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메리릴린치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매도하는 움직임이 컸지만 이 이후로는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다. 오히려 이때 들어온 움직임이 더 컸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봤을 때 어떻습니까? 외인이 확실하게 이 상승세를 좀 이끌어 나갔던 걸 볼 수가 있었고, 거기에 자, 대신 정도가 같이 움직임을 좀 이어나가고 있었다라는 걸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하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자, 이런 구간에서 살짝 조정이 나오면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이다? 5,000원까지는 어느 정도 눌림이 올 수 있을 것이다. 근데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까지도 확인을 해봤죠. 자, 지속적으로 외인들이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조정이 나왔다가도 반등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림은 만들어졌다. 저는 이런 구간에서, 자, 5,000원 구간에서 외인이 그리고 대신이 같이 매수해주는 모습이 나타날 때 우리는 매수를 해줄 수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매수를 해주지 않는다 하면은 우리도 매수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어떠냐? 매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외인이 빠져나가는 그림, 그리고 거기에 같이 움직였던 게 누구였습니까? 대신증권 쪽이죠. 자, 이런 애들이 매도하는 그림을 그려줄 때 이때는 우리 같이 매도해야 된다. 그래서 얘네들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움직임 보여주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자, 이런 구간 말고도 우리가 좀 매수 매도를 생각할 수 있는 구간들이 있다. 어디냐? 자, 이런 노란색 구간, 그리고 이런 파란색 구간, 이런 구간들이 있는데, 이런 구간들에서 이 수급을 같이 꼭 확인하면서 우리는 매수 매도 타이밍을 좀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노란색 신호가 뭐냐 하면은, 자, 이거는 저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인데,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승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어서 우리는 여기서 매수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파란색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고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근데 고점 구간에서 수급이 빠져나가게 되면은 자, 하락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는 신호가 떴는데 계속해서 뭐가 들어오고 있었죠? 자, 수급이 들어오고 있었죠. 수급이 뭡니까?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었다. 그렇다 보니까 살짝 눌림만 주고 다시금 바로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왔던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신호들과 함께 우리는 꼭 수급을 같이 확인하면서 우리의 매수 매도 타이밍, 즉 이 매매 타이밍을 잡아갈 수가 있고, 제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행했던 종목들 몇 개 좀 보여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좀 보여드리고, 이 ps일렉트로닉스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곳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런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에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ps일렉트로닉스 이제 다 살펴보면은 우리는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거다. 얘네들이 지속적인 상승세를 쭉 이어나가고 있다 하지만 어쨌든 얘네들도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목표가에서 매도하는 그림을 좀 그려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미리 얘네들이 어디까지 올릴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걸 위해서 월봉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은 지금 바닥에서 다시금 올라가고 있는 움직임 나타나주고 있고 쌍바닥까지 만들고 쌍바닥 패턴이 완성이 된 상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좀 더 상승세를 좀 보여줄 수 있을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얘네들이 어디까지 올려놓을 수 있을 것이냐, 그 부분을 생각해 보면은 이런 고점, 앞전에 고점들이 있죠. 이런 고점들이 있고, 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다. 그러면 이 구간을 먼저 1차적으로 봐야 되느냐, 그렇게 보기에는 지금 거의 다 왔다. 그리고 이때의 거래대금들보다 지금의 거래대금들이 훨씬 많으면서 여기에 있는 물량들을 충분히 소화시킨 흔적들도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앞전의 고점 구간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고점 구간들도 매물대가 굉장히 얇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의 1차적인 목표가는 이 구간, 이 10,000원 구간을 1차적인 목표가로 잡고 좀 끌고 올라가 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처에 갔을 때 뭐 얘네들이 뭐 여기서 더 돌파를 시킬 것인지 아니면은 조정이 나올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뭐 돌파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은 이 목표가를 갱신해 나가면 될 것이고, 여기서 돌파시키지 못하고 다시금 조정이 나올 것 같다 그러면은 뭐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챙겨 나가면 되겠죠. 그래서 1차적인 목표가는 우리 10,000원으로 잡고 한번 끌고 가보자. 네, 이렇게 목표가를 말씀드리니까 어떤 변수가 나오더라도 끝까지 갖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시면 안 된다. 자, 변수가 나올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우리는 그 변수에 맞게 대응을 꼭 해줘야 된다.
뭐 간단하게 뭐가 있겠습니까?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의 수익금을 지켜나가야 될 것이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경우라면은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시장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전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자, 매수 타이밍이라 그랬죠. 이런 매수 타이밍이 나타나는 종목들도 발견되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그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